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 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말씀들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다니엘 4장 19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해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의 내용은 하늘까지 닿은 나무였고 또한 그 나무는 베어집니다. 그루터기만 남게 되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하나님께서 미리 알려주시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19절 말씀입니다. 벨드사살이라고 불리는 다니엘은 잠시 동안 놀라고 당황했으며 고통스러워 어쩔 줄 몰랐습니다. 그러자 왕이 말했습니다. 벨드사살아, 이 꿈이나 그 해몽 때문에 너무 놀라지 마라. 벨드사살이 대답했습니다. 내 주여, 그 꿈이 왕의 원수들에 관한 것이고 꿈의 뜻이 왕의 적들에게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은 이번에는 기도하지 않고 꿈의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바로 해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가 평소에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왕의 꿈 이야기를 듣고 다니엘은 그 꿈의 내용이 어떠한 것인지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통스러워하고 당황하며 또한 왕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왕이 본 그 나무는 바로 왕 자신을 의미한다는 것이었습니다. 22절입니다. 왕이여, 그 나무는 바로 왕이십니다. 왕께서 점점 자라서 강해지시고 위대함이 하늘에 닿아 왕의 다스림이 땅끝까지 이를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왕이 성장하고 또 위대해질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루터기가 남게 되고 나무가 베어지며 또한 들짐승들과 함께하며 7년 동안 지내게 되는 이야기가 꿈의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왕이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게 되고 이슬에 젖게 되며 그렇게 7년 동안 지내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왕이라고 하더라도 자신의 앞날을 다 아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왕은 잠시 받은 권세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그 권세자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따라서 그 권세자들은 영원하지 않고 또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것을 잊어버리게 되면 교만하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이 바로 이와 같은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꿈을 꾸었고 그 꿈은 하나님께서 주신 경고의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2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왕이여, 부디 내 말을 받아주십시오. 죄를 끊고 의를 행하며 가난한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어 죄악을 벗어버리십시오. 그러면 혹시 왕이 오래도록 계속 잘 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이야기를 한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경고의 메시지를 주셨기 때문이고 왕이 교만했기 때문에 경고하시는 내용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를 끊으라, 의를 행하라, 가난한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라, 이것이 죄악을 벗어버리는 것이다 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러면 혹시 왕이 오래도록 계속 잘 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왕이 하는 것이고 그 결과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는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이와 같은 일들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다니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왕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죄를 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가난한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도자들이 이와 같은 지도자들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도 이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죄를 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 코로나 가운데 어려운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도록 또한 우리가 자비를 베풀며 함께 살아가는 일들을 꿈꾸도록 어느 한 사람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도록 굶는 사람이 없기를, 억울하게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없기를, 가진 사람이 더 많이 갖기 위하여 적은 자들의 것을 착취하는 일이 없도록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그러한 사회가 되도록 우리 리더들이 이와 같은 일들을 감당하며 또한 이러한 법을 만들고 이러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또한 두 눈을 크게 뜨고 지도자들을 바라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깨어 기도하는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우리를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상 지도자들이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나라와 민족을 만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하시고 가난한 자가 착취당하지 않게 하시며 바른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정의로운 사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